x하고 y는 요것은 이의 x 더하기 삼이 되겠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하래. 그러면 이렇게 돼서 여기가 여기가 일이고 요렇게 되는 그래프. 이게 y는 이의 x고 요것을 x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영 넣으면 여기 팔이 돼. 팔. 요렇게 돼서 얘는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요렇게 되겠지. 그지? 요렇게 돼. 그래서 y는 팔하고 y는 이하고 둘러싸인 요 부분의 넓이 구하는 거야. 근데 요것은 밑이 같기 때문에 지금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합동이 돼요. 요렇게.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는 요 넓이하고 똑같다, 그런 말이 되거든. 여기가 이고 팔이니까 육이 되고 여기는 요 팔 나와야 되니까 여기는 삼을 넣어야 팔 되지. 여기에서. 그래서 여기 삼이야. 그래서 육, 삼, 십팔이 되겠다. 자, 얘는 이제 절대값을 없이 하면 y는 이분의 일에 x 빼기 일 빼기 삼이 돼. 그러면 이것은 점근선이 여기가 빼기 삼이고 빼기 삼이면서 빼기 이 점을 지나고 요런 감소함수가 되는데 요거를 이제 꺾어 올려야 돼. 그러면 여기가 삼이 되겠지. y는 삼이 되고 이를 지나면서 요런 식으로 그래프가 될 거야. 요렇게. 요거랑 y는 k하고 y는 k하고 두 점에서 만나려면 여기 여기 이렇게 돼야 되지. 그러면 이거를 만족하는 자연수는 당연히 일, 이밖에 없지, 그지? 그래서 요거는 삼이다. 자, 지금 보면은 지금 삼각형 에이씨비의 넓이가 에이디씨 두 배라 그랬어. 그러면 요 높이가 같기 때문에 요 밑변의 길이가 두 배 차이가 돼야 돼. 요거가 이티라면 요거는 t 차이가 돼야 되거든. 그러면 여기는 삼티가 되겠지, 요렇게. 그러면 어, y 값이 같으니까 이의 이티는 어, a의 삼티 요렇게 하면 되겠지. 여기에 삼티분의 일을 해줘. 요렇게 똑같이 삼티분의 일을 해주면 a는 이의 삼분의 이가 되겠지, 그지? 그러면 이건 세제곱근 루트 사 이렇게 되겠다. 음. 자, 절대값이 있으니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러면 y는 얘는 a의 x 더하기 일이 되고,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작으면 y는 얘가 a야, a의 빼기 x 더하기 삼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이 밑조건도 해줘야 되겠지. 영에서 a가 일일 때하고 a가 일보다 클 때하고 각각을 해봐야 돼. 그러면 요거는 이제 요렇게 돼서 일 넣으면 전부 다 a제곱이거든. 일 넣으면 여기가 a제곱이 돼. 요렇게 돼. 근데 지금 요쪽은 이제 감소함수니까, 감소함수니까 일보다 큰 쪽 얘를 그린다면 요렇게 돼서 요런 식으로 되겠고, 자, 일보다 작은 쪽은 이것이 다시 빼기가 달려가지고 y축 대칭처럼 증가함수가 돼. 이렇게 이거는 요렇게 된다 그런 말이야. 요쪽은 똑같이 일일 때는 a제곱을 갖고 증가함수니까 일보다 크면은 이런 식으로, 일보다 작으면 어 이게 다시 감소함수처럼 돼가지고 요렇게 되겠지. 요런, 요런 식으로 되겠다 그런 말이야. 근데 정의역 범위가 여기 빼기 일에서 이까지, 여기 빼기 일에서 이까지 다 그런 말이거든. 그러면 이쪽에서는 이제 최대값이 a제곱이야. A제곱이 여기는 사분의 일이 돼서 a는 이분의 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때 최소값 구하래. 그러면 여기에 빼기 일을 넣으면, 빼기 일은 여기 넣으면, 빼기 일 넣으면 여기는 a의 사승이 되고, 여기는 이는 여기 넣으면 a의 세제곱이 돼. 그러니까 이게 감소, 여기 영에서 일 사이니까 a 값이 이분의 일이니까 얘가 최소값 나와. 그래서 이쪽은 십육분의 일이 최소값이 되고, 그지? 이때는 최대값이 빼기, 여기는 a의 네 제곱이 되고 여기는 a의 세제곱이 되잖아. 근데 a가 일보다 크니까 최대값은 얘야. 그러면 a의 네 제곱이 사분의 일이 돼. 이렇게. 그러면 a는 이거는 루트 이분의 일 나와. 근데 a가 일보다 커야 되거든. 그래서 얘는 안 돼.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게 답이다 그런 말이야. 요것은 이의 빼기 사승 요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얘가 지수함수가 감소함수거든. 그래서 x제곱 빼기 사엑스 더하기 b가 얘가 최대를 가지면 이 지수함수는 최소가 되고, 얘가 최소를 가지면 이 지수함수는 최대가 돼요. 이렇게. 그래서 얘 최소를 알아야 돼. 그러면 x제곱 사엑스 더하기 사 빼기 사 더하기 b에서 x 빼기 이의 제곱 빼기 사 더하기 b, 그리고 정의역이 이에서 x가 삼이 되거든.
지금 이에서 최소값이 b 빼기 사야. 딱 들어있어. 그지? 그러면 최소값이 b 빼기 사. 여기가 b 빼기 사가 되고 최대값은 삼을 넣으면 어, 여기가 b 빼기 삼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지수함수에 넣어야지. A에다가 b 빼기 삼이 최소, 최소값이 구. 여기는 a의 b 빼기 사가 최대값이 팔십일 이렇게 돼. 그러면 이걸 딱 나눠요. 나누면 얘에서 얘 빼는 거니까 a가 나오고 얘는 나누면 구분의 일이 된다 해서 a가 구분의 일이야. 그지? 그러면 여기 넣으면 되겠지? 구분의 일에 b 빼기 삼이 구니까 b 빼기 삼이 빼기 일이 돼야 돼. 그럼 b는 이가 나오지? 요 두 개를 곱하면 구분의 이다. 그 다음 자, 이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사는 영, 영이고 여기가 칠의 x 더하기 이걸 칠의 이와이로 쓰면 얘 최소값 구하래. 근데 이와이가 여기 이와이가 빼기 x 더하기 사잖아. 그러면 칠의 x 더하기 칠의 빼기 x 더하기 사가 돼. 지금 얘도 양수 양수잖아. 지수함수는. 그래서 얘거를 산술기하 쓰면 크거나 같다 이의 루트 칠의 x 곱하기 칠의 빼기 x 더하기 사가 돼. 뭐 지워지고 요 값이 사십구가 나와요. 그래 곱하면 이를 곱하면 구십팔. 이게 r 값이다. 최소값. 그 다음에 등호일 때잖아. 최대최소는. 그러면 얘랑 같을 때 칠의 x는 칠의 빼기 x 더하기 사일 때야. 그러면 어, x는 빼기 x 더하기 사가 돼서 x는 이가 나오고 이가 나오고 여기 이 넣으면 y는 일이 나온다. 그지? 그래서 요게 알파, 베타가 되니까 다 더하면 백일이다. 그런 말이 돼. 그 다음에 저거는 우리가 이의 x 더하기 이의 빼기 x를 t라고 두면 얘는 이보다는 크거나 같겠지. 그러면 사의 x 더하기 사의 빼기 x는 이의 x 더하기 이의 빼기 x의 제곱 빼기 이를 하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두 배의 어, t의 제곱 빼기 빼기 삼 티 빼기 일은 영 이렇게 돼. 이 티 제곱 이 티 제곱 빼기 삼 티 빼기 오는 영, 일, 이, 일, 오 해서 빼기 더하기 해서 얘가 t가 t가 이분의 오가 나와요. 그러면 이의 x 더하기 이의 빼기 x가 이분의 오다 이 말이거든. 그러면 다시 이의 x를 s라고 두면 s 더하기 s분의 일은 이분의 오 이렇게 돼서 이에스를 곱하면 이에스 제곱 빼기 오 에스 더하기 이는 영 이렇게 되겠지. 일, 이, 이, 일 해서 빼기 빼기 하면 돼. 그래서 s가 그러니까 이의 x가 이가 나오거나 이분의 일이 나와야 된다. 그러므로 x가 일이 되든가 빼기 일이 돼야 돼. 여기 합을 하면 영이다. 그런 말이 되겠지. 다음 y는 구의 x, y는 삼의 x 더하기 일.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이렇게 돼서 자, 구의 x는 영 넘으면 일이거든. 얘는 이렇게 돼서 이렇게 올라가겠지. 이런 식으로. 얘는 영을 넣으면 삼이 돼. 삼이 되면서 얘는 이런 식으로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이게 k와 만나는 게 오십사가 돼야 돼. 길이가. 그럼 이쪽은 안 되겠지, 그지? 이쪽에서 돼야 돼. 이쪽에서. 여기에 이제 k를 넣으면 이 길이가 오십사야. 그러면 여기 이쪽 구의 k승 빼기 삼의 k 더하기 일이 오십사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삼의 k를 t라고 그러면 t제곱 빼기 삼 티 빼기 오십사는 영 이렇게 돼서 t 플러스 육, t 마이너스 구는 제로에서 t가 삼의 k가 구가 나와. 그래서 k는 이다. 그 다음에 자, 근의 비가 일 대 이야. 그러면 우리가 사의 x를 t라고 둔다면 근은 x잖아, 그지? 그러면 어, 일 대 이니까 하나가 사의 알파면 하나는 사의 이 알파가 되는 거야. 누구? 얘의 근이 t제곱 플러스 사 에이티 플러스 사십사 빼기 사 에이는 영. 얘 두 근이 얘와 얘가 된다. 그런 말이거든. 그러면 사의 알파 더하기 사의 이 알파는 마이너스 사 에이가 되고 사의 알파 곱하기 사의 이 알파는 사십사 빼기 사 에이 이렇게 되겠지. 여기 사 에이 사 에이 똑같으니까 사의 삼 알파는 사십사 더하기 사의 알파 더하기 사의 이 알파에서 t를 사의 알파라고 두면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사십사는 영 이렇게 돼. 그러면 일 빼기 일 빼기 일 빼기 사십사에서 이게 사 넣으면 돼. 사, 일, 사, 삼, 십이, 십일, 사십사, 빵 이렇게 되지. 그래서 t값이 사야. 사의 알파가 사가 돼. 그럼 알파는 일이 나온다는 소리거든. 그러면 다시 요식에서 사 더하기 십육이 빼기 사 에이니까 이십은 빼기 사 에이 이렇게 돼서 a는 뭐다? 빼기 오다. 이렇게 된다.
그 다음 자, 얘도 사의 x 더하기 사의 빼기 x 빼기 이로 묶어줘요. 이의 x 더하기 이의 빼기 x 더하기 k다. 그러면 얘도 이의 x 더하기 이의 빼기 x를 t라고 두면 얘는 이보다 크거나 같겠지. 그지? 그러면 얘는 t제곱 빼기 이라 그랬어. 그러니까 t제곱 빼기 이. 그지? 빼기 이티 하고 그 다음에 빼기 이 더하기 k는 영 이렇게 하고 똑같아. 그러면 k는 빼기 t제곱 더하기 이티 빼 더하기 이 이렇게 돼. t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그럼 빼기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 빼기 일 더하기 이 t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삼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얘가 지금 이차 함수가 이렇게 돼서 여기가 일이 되고 삼이 되거든. 근데 우리는 t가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니까 이보다 크거나 같은 요게 요 부분만 보는 거야. 이를 넣으면 이를 넣으면 여기가 이가 되거든. 그래서 요 부분만 보는 거야 우리는. 얘랑 y는 k하고 만나야 돼. 그럼 k가 여기에 있어야 되겠지? 최대한 여기일 거야. 그래서 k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어, 여기는 삼의 빼기 이엑스 제곱 삼의 에이엑스 이렇게 되잖아. 증가함수기 때문에 이엑스 제곱 에이엑스 이렇게 돼. 넘어가면 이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가 영보다 작다. x로 묶으면 이엑스 더하기 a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돼. 여기 정수 개수가 네 개라 그랬어. a가 자연수이기 때문에 영이고 빼기 일, 빼기 이, 빼기 삼, 빼기 사, 빼기 오야. 그러면 영부터 해서 얘가 네 개가 되려면 여기 와야 돼. 그지? 그러면 얘 등호가 없기 때문에 빼기 오에 와도 상관없어 이게. 근데 빼기 사에 오면 안 돼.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빼기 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빼기 사보다는 작아야 돼. 빼기 이를 곱해주면 팔, a, 십 이렇게 되거든. 여기 자연수 값은 구하고 십이 있다. 그래서 더하면 십구. 자, 얘는 십에, 십에 어, x 빼기 이의 제곱 이거고 십에 이분의 오 빼기 x 이렇게 돼. 이것도 증가함수기 때문에 x제곱 빼기 사엑스 더하기 사가 이분의 오 빼기 x 이렇게 돼. 이엑스제곱 팔의 x 더하기 팔 오 빼기 x 이엑스제곱 빼기 칠 엑스 더하기 삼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여기가 일, 이가 되고 이, 삼, 일 이렇게 돼서 빼기 빼기 해야 돼. X의 범위가 어, 이분의 일, x, 삼 이렇게 돼. 얘가 이 이차 함수 안에 포함돼야 돼. 그러면 이 이차 함수가 이렇게 되겠지. 지금 음수는 요 부분을 말하는 거야. 요 안에 들어가야 되거든. 그러려면 여기가 이분의 일, 삼 요런 식으로 있어야 돼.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육에서 이분의 일 넣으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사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a 더하기 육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이분의 일 a 요거는 이십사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에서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 요거 하나 나왔고 삼 넣어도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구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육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삼 에이가 이게 빼기 십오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같다. 얘랑 얘랑 공통범위 구해야 돼. 공통범위. 공통범위 구하면 얘가 되겠지. 작은 거야. 그지? 얘가 답이다. 그런 말이지. 자, 이제 밑 조건을 알 수 없으니까 일은 아니라 그랬고, 그러면 증가할 때 감소할 때 봐봐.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일이 증가할 때, 증가할 때 요 지워지면 x, x 빼기 이가 영보다 클 때, 요렇게 될 때, 그러면 얘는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일에 x 빼기 일이 일이 돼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게 증가함수니까 증가함수니까 일보다 작으려면 x 빼기 일이 얘가 영보다 작아야 돼. 그지? 영보다 작아야 되지. 얘가 증가함수면은 이렇게 돼야 되니까 여기가 일이니까, 그지? 그러면 영보다 작아야 돼. 지수가. 그러면 얘가 지금 어, 영하고 이가 돼서 이쪽 부분이고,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작다, 일보다 작다 이렇게 돼서 요 부분 나와. 그러니까 x가 영보다 작다, 요게 답이고, 그 다음에는 영에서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일이 일보다 작을 때, 요럴 때 지금 얘는 x 빼기 일의 제곱이니까 x 빼기 일의 제곱이니까 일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항상 만족해. 이거는 얘만 보면 되겠네. 그래서 x제곱 빼기 이엑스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을 때 얘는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일에 x 빼기 일이 일이 되려면 얘는 지금 감소함수거든. 이렇게 감소함수가 일보다 작으면 이렇게 돼야지. 그러니까 x 빼기 일이 이때는 뭐다? 영보다 커야 돼. 이렇게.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공통범위 영에서 이고 요렇게, 그 다음에 얘는 일보다 크다 요렇게 돼서 요 범위 나와. 그래서 일에서 x가 이 범위가 나온다. 요 범위야. 그러니까 음수는 다 만족해. 그럼 안 되는 것은 여기 이분의 삼 되지, 그지? 얘가 안 된다. 그런 말이지.